안녕하세요. 반려동물과 식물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본인은 개를 여러 마리도 길러봤고 지금 현재는 순놈 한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 아주 귀엽죠. 그런데 암수 여러 마리를 기르니까 새끼를 계속 낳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이 매우 귀찮습니다. 누가 사가지도 않고 또 누굴 주려고 해도 가져갈 사람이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놈 한 마리를 기르고 있는데 또 이 녀석은 그 나가려는 욕망이 아주 커서 좀 그런 애처로움이 있습니다. 보기에 좀 애처롭다 그런 얘기입니다. 물론 본인은 개를 집 안에서는 기르지 않고 또 묶어서는 기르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유롭게 기르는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개를 마지막으로 본인은 개를 기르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본인은 반려식물을 좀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식물은 우선 사람이 이용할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그런 부담이 없습니다. 식물 중에서 한번 심어놓고 계속 자라는 그런 작약이라든지 백합이라든지 목단꽃이라든지 또는 대추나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사람에게 유익도 주고 아름답고 주고 그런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식물이 어떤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저희 텃밭에 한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아주 파가 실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반려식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텃밭, 파뿐만 아니라 저기 보이는 저 부추라든지 이제 곧 나오는 여러 가지 채소들, 그런 것들이 아주 좋은데, 이런 식물 쪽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반려 생물로서 삼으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자, 살구나무인데요. 어찌나 살구가 맛있는지 참 여러분에게 살구나무 정도는 하나 권하고 싶고요. 또 닭이 얼마나 귀여운지, 그리고 알을 매일 낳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완전히 해결해 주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닭은 참 기를만 합니다. 그리고 실내에 이렇게 꽃이 아주 사람을 행복하게 하네요. 이것은 너무 많으면 그렇게 귀찮고 한데, 이렇게 적절한 한 현재 5개가 있는데, 이런 것이 특히 겨울철 또 이런 봄에 바깥에 식물이 없을 때는 특히 이런 것이 아름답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도 아름답죠? 자, 한번 반려동물보다는 반려식물 쪽이 여러분에게 더 행복한 삶을 가져다 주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입니다.